안녕하세요. 닥터척추 신경외과 전문의 양경훈입니다. 오늘은 척추전방전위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척추전방전위증이란 주로 요추, 그러니까 허리에서 많이 발생하는데요. 어, 척추는 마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위엣마디, 아랫마디로 이루어져 있고, 아랫마디 척추에 비해서 윗마디 척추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것을 척추전방전위증이라고 합니다. 척추전방전위증의 어, 흔한 원인 중에 가장 흔한 두 가지는 척추분리증 그리고 어, 척추 후관절 비대증이 있습니다. 척추분리증이란 어, 관절 간부, 그러니까 척추뼈의 사이가 어, 분리된 경우를 말하는데요. 분리는 미세 골절이 반복된 경우, 주로 젊은 남성에서 발생하게 되고요. 어, 젊은 시절에 스포츠 활동을 통해서 미세 골절이 반복된 경우에 어, 골절선이 나타나고 그로 인해서 척추 분리증이 발생합니다. 어, 척추 분리증이 발생하면 아무래도 척추뼈가 연결되지 않고 분리되어 있다 보니 그 부분이 불안정하게 되고, 따라서 척추뼈가 앞으로 튀어나가는 척추 전방전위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척추 분리증 이외에 노화로 인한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척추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피막, 캡슐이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관절도 굵어지고 캡슐이 늘어나면 척추뼈 윗마디가 아랫마디에 비해서 앞으로 삐져나오는 척추 전방전위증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척추 분리증과 퇴행성 척추 관절 비대에 따른 척추 전방전위증은 허리 통증, 그리고 신경을 눌러 생기는 다리 저림, 그리고 엉치 저림 등의 증상이 발생하게 되고요. 두 원인에 따라서 각기 약간의 기전은 다르지만 결국에는 증상은 허리 통증과 하지 방사통을 유발하게 됩니다. 진단은 척추 분리증과 척추 전방전위증 모두 엑스레이로 진단할 수가 있고요. 초기의 척추 분리증과 척추 전방전위증은 엑스레이로 부족한 경우 씨티나 엠알아이로 추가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방전위증의 경우에는 윗마디의 척추뼈가 아랫마디 척추뼈보다 앞으로 튀어나온 거기 때문에 근본적 치료는 수술로 고정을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척추 전방전위증은 대부분 진행을 느리게 하기 때문에 하지 방사통이 심하지 않은 경우, 그리고 허리 통증과 엉치 통증이 심하지 않은 경우는 어, 근본적인 어, 고정술보다는 운동을 통해서 근력을 강화시켜서 척추 전방전위증이 진행하는 것을 막고, 또 심한 통증이 간헐, 간헐적으로 어쩌다 한번 발생했을 때는 약물치료나 물리치료, 그리고 신경차단술 등의 비수술적 치료로 음, 통증 조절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수술적 치료, 그러니까 어, 모양을 바꾸는, 척추 전방전위증의 모양을 바꾸는 치료의 경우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는 어, 유합술을 통해서 척추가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그리고 앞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제자리에서 고정시켜주는 유합술이 첫 번째 옵션이 되겠고요. 허리 통증은 심하지 않은데 신경이 눌려서 방사통만 있는 경우는 내시경을 통해서 압박받는 부위를 감압시켜주는 내시경적 감압술을 통해서 통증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퇴행성 척추 전방전위증이 심한 경우에는 추간공 협착 이외에 신경관 협착, 그러니까 척수가 지나가는 곳에 협착이 발생할 수 있고, 이로 인한 통증은 꼭 수술적 치료가 아니라 하더라도 신경성형술, 특히 풍선확장술을 통해서 통증 조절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척추 전방전위증이 심해져서 디스크가 닳고 또 그 척추뼈 위아래가 거의 붙다시피 하는 심한 척추 전방전위증의 경우에는 갑자기 심해지는 통증을 주소로 내원하시고 방사통이 심해서 걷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누워서 자는 것도 힘들어하시는 분도 많고요. 십 년 전부터 이런 통증으로 고생하시던 춘천의 한 어머님께서는 어, 유명한 한방병원에서 치료를 하시다가 이제 도저히 안 돼서 오 년 만에 저를 또 찾아오셔서 뭐 주사치료나 신경성형술을 통하지 않고 바로 유합술을 통해서 통증에서 자유롭게 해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과서에는 척추전방전위증의 정도를 가늠하는 것을 네 단계로 구분하고 있고요. 어긋나는 정도가 이십오 퍼센트일 때 그레이드 원, 또 오십 퍼센트일 때는 그레이드 투, 칠십오 퍼센트일 때는 그레이드 쓰리, 그리고 백 퍼센트 다 어긋났을 때는 그레이드 포라고 하는데, 어, 예전에는 그레이드 투 이상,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 어긋나, 어긋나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한다라고 했습니다. 그거는 이제 뼈 모양 자체를 갖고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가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때는 뼈 모양이 얼마나 어긋났냐라기보다 신경 압박이 얼마나 심하냐를 두고, 어, 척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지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옳습니다. 따라서 그 단계가 어긋나는 게 심하지 않다 하더라도, 어, 뼈가 내려앉으면서 그 사이에는 신경이 끼는 디스크나 협착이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 그러니까 나사못 고정술, 유합술이나, 어, 내시경 감압술을 통해서 신경을 자유롭게 풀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국 결론적으로는 척추 전방전위증의, 어, 단계가 낮다 하더라도 수술적 필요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 어, 그래서 전방전위증의 정도가 낮으니까 수술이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십 년 전 얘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닥터척추 신경외과 전문의 양경훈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